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매 순간 주의 말씀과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52장 찬송 함께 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모아 계셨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9장 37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음 날 그들이 산에서 내려오니 큰 무리가 예수를 맞이하였다. 그런데 무리 가운데서 한 사람이 소리를 크게 내서 말하였다. 선생님, 내 아들을 보아주십시오. 그 아이는 내 외아들입니다. 귀신이 그 아이를 사로잡으면 그 아이는 갑자기 소리를 지릅니다. 또 귀신은 아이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입에 거품을 물게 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상하게 하면서 좀처럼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아달라고 청하였으나 그들은 해내지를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아, 믿음이 없고 비뚤어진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며 너희를 참아 주어야 하겠느냐. 네 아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아이가 예수께로 오는 도중에도 귀신이 그 아이를 거꾸러뜨리고 경련을 일으키게 하였다. 예수께서는 그 악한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셔서 그 아버지에게 돌려주셨다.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보고 놀랐다. 사람들이 모두 예수께서 하신 모든 일을 보고 놀라서 감탄하고 있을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인자는 사람들의 손으로 넘어갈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들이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도록 그 뜻이 숨겨져 있었다. 또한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그에게 묻기조차 두려워하였다. 제자들 사이에서는 자기들 가운데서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다툼이 일어났다. 예수께서 그들 마음속의 생각을 아시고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시는 변형되었던 사건이 있은 이후에 이제 같이 갔던 제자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런데 큰 무리가 예수님을 맞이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자기의 외아들이 귀신이 들렸다라고 그렇게 주님께 고쳐달라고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맞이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지금 뭔가 문제가 일어나고 있던 것들을 해결해 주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떤 문제였나 하면 제자들이 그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그 귀신을 내쫓아 달라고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는데 그들이 해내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앞에서는 분명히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사람을 고치라 하는 그러한 말씀을 하셨을 때에 나가서 그 일들을 분명히 했다는 것이죠. 그것들은 사람들에게도 소문이 났었고 또 헤롯도 그 이야기를 들었었고 아마 아이의 아버지는 그 소식을 알기에 지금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시지 않아도 제자들이 분명히 자기 아이의 그 외아들의 귀신 들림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데리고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해내지 못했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입니다. 41절에 보면 아, 믿음이 없고 비뚤어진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며 너희를 참아주어야 하겠느냐. 그렇게 예수님께서 탄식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를 낫게 해주시고 귀신을 내쫓아 주시는 것이죠. 제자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제자들에게 있었던 문제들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이 없다. 그리고 비뚤어진 세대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들을 언제까지 참아주어야 하겠느냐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제자들의 문제의 첫 번째는 믿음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사람을 치유하고 귀신을 내쫓는 것은 제자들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나타내 주는 것이고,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하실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믿고 그 일을 해내야 하는 것이죠. 귀신에게 제자들이 자기들의 어떠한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서 제자들의 어떠한 힘으로 귀신을 내쫓으려 한다고 했을 때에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 분명히 믿음이 있다는 것, 즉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고쳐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가지고 주님께서 주셨던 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라면 그 능력과 권세를 의지하고 그 일들을 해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의 문제는 그 믿음은 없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는 그 믿음은 없고 자기들이 뭔가를 해낼 수 있겠다. 내가 내 능력을 나타내고 <clears throat> 그렇게 내가 나를 나타낼 수 있으면 그 일들은 분명히 할 수 있는 일이 안 되겠느냐 싶었던 그 마음들이 주님께서 보실 때는 그들이 믿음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뚤어진 세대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유진 피터슨은 이 구절을 더 메시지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삶의 중심도 없는 세대여.
믿음이 없다, 하나님도 모른다라는 것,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들에 대해서 지식이 없다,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없다라는 것이고 비뚤어졌다라는 것이 유진 피터슨 삶의 중심도 없다. 그럼 그 삶의 중심이 무엇일까? 그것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무엇이 우리들에게 비뚤어졌는가? 그것은 결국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것이라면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나 중심, 오늘 내가 이 귀신을 한번 내쫓겠다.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아이를 낫게 해주어야 한다는 거죠. 이 아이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 귀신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 이 아이를 회복시켜 주어야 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귀신을 내쫓으시고 이 아이를 온전케 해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 그것이 삶의 중심을 잡고 있는, 삶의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하는 그 마음들을 나타내는 것이 될 것인데, 지금 제자들은 자기들의 능력을 나타내고 자기들이 뭔가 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또 어떻게 주님 앞에서 쓰임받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마음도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사람들을 위한 사랑과 헌신으로 능력을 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데 내 중심, 내가 잘 되고 내가 원하는 일들을 이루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데 그 일들이 나를 위해서 하는 일들이 아니라 이 땅에 고통받는 자들, 눈먼 자들, 병든 자들, 귀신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자들, 그들을 어떻게 해방시켜주고 그들에게 어떻게 자유와 평안을 줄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의 본질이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있고 난 이후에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44절에 인자는 사람들의 손으로 넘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왜 같이 이 부분과 연결되는 말씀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 사람들에게 온전한 자유와 해방을 주는 그 복음과 그 복음 중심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는 결국 고난과 죽음과 부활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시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으시고 하는 것이 복음의 본질이 아니라 자신은 죽고 고난을 당하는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나라 복음의 그 영광스러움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전혀 이해가 없고 전혀 다른 관점에 살고 있는 제자들은 두려워하기만 하고 이해도 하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조금 더 명확하게 드러내주는 사건이 46절부터 있는 제자들 사이에서 자기들 가운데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다툼이 일어났다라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제자들은 지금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왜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지 못했는가? 전에 그 일들을 분명히 했던 제자들이 왜 아무런 능력도 나타내지 못하고 있었는가? 주님께서 왜 그들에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또 비뚤어진 세대여라고 말씀하고 있는가가 오늘 이 46절에 있는 제자들 가운데 일어났던 다툼 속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황당한 것이죠. 주님께서는 고난당하고 죽으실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의 관심은 누가 더 크냐라는 그것을 가지고서 다투고 있었다라는 사실은 안타깝고 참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 그런 아쉬움이 가득 나타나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왜 너희들은 그 일들을 하지 못했어? 산에 주님과 함께 올라갔다가 온 사람들. 그들이 바로 그런 문제를 제기했을 수도 있지요. 우리는 주님과 함께 모세와 엘리야를 봤다. 우리는 주님과 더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가까이 가고 있다. 그것 가지고서 서로 서로 아마 다툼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 그런 추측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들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아시고 어린이를 데려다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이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가치관과는 전혀 다르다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기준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세상의 기준과 전혀 다른 삶을 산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크고 높고 화려하고 더 많은 권능과 능력을 행하는 사람이 그렇게 더 크게 큰 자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러한 것이 아니라 가장 작은 사람을 영접할 수 있는 사람, 고난과 죽음의 그 십자가의 길을 걷더라도 그분을 영접하고 믿고 따라가는 사람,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사람들 눈에 작게 보이는 것에 개의치 않는 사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 온전히 헌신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인정받는 큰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러한 마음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소망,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믿음이 하나님 나라 복음의 가치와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이 땅 세상에서 말하는 것들에 우리가 신경 쓰고 거기에 맞추어서 살아가려고 또 그것 때문에 누군가를 내가 이겨야 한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음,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신뢰하며 이 땅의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 내 삶이 조금이라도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오늘 나의 마음을 그렇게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땅의 어려움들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님께서 인내와 지혜를 허락하시기를 위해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집시다. 또 목요일부터 있게 되는 청년 수련회 위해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킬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 결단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또 수련회가 온라인으로 진행되는데 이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기를 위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우들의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또 IT를 위해서 함께 오늘도 기도하고 우리 교회 예배와 이번 주일에 있을 공동의회 그리고 이 땅 미국과 우리 한국과 모든 세계의 평화와 안전을 위해 기도하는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며 이 아침 함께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